안녕하십니까. 사회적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먼저 시간에 실습을 했던 포도나무 삽목인데요. 요거를 갖다가 오늘은 여기 보면 화분에다가 상토를 채우고 포도나무 삽목을 해가지고 내년에 이제 우리 대상자들이 이 집에 가지고 할 수 있게 오늘 포도나무 삽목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복현정 선생님께서 화분에 삽목하는 방법을 잘 설명을 해 주실 테니까 잘 보고 그대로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일단 화분에다가 이제 반 정도만 이렇게 흙을 쫙 깔아주시면 돼요.
설명해 주세요. 네, 같이 이제 화분에다가 상토를 담아 주세요.
네.
지금 쓰고 있는 상토는요, 유기농 상토입니다.
다 채우면 안 되고 이제 요거 포도나무 이거를 꽂아야 하는데 이제 무너지지 않게 어느 정도 이제 반 정도만 이렇게 일단 깔아주는 거니까 넣어주세요. 네, 계속 채우셔야 돼요. 많이 채워야 돼요.
아, 예.
여기 반 정도 채워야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예.
자, 반 정도 채워졌으면 다음 삽목하는 방법 설명해 주세요.
이제 일단은 요렇게 이제 여기 밑에가 뾰족한 부분이 밑으로 가게 꽂아주실 건데 한쪽으로만 하면은 얘네들이 자라면서 이제 얘네들끼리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꽂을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붙이지 않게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꽂아주세요.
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예.